경기도 시흥시 시민들이 잡풀이 무성한 공유지를 함께 일구어 도심 속 예쁜 정원으로 탈바꿈시켜 화제입니다. 홍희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경기도 시흥시 정왕동 도심 속에 위치한 한 작은 정원입니다. 백년정원에는 토마토, 고추, 가지는 물론 꽃과 약용작물에 이르기까지 수십여 종의 다양한 식물들이 자라고 있습니다. 지난 시월 단장돼 문을 연 이 정원은 잡풀이 무성하던 공유지였습니다. 쓸모없던 이 공간이 말끔하게 도심 속 정원으로 탈바꿈하는 데는 공무원이 아닌 시민들의 힘이 큰 몫을 했습니다.
백년 동안 영원하라는 의미도 있고, 앞으로 이렇게 과거의 백 년, 뭐 그다음에 미래의 백 년, 녹색 쉼터 이런 것들을.
천육백여 평 공간을 삼십칠 개 구역으로 분할해 각 구역마다 시민들의 개성이 깃든 다양한 정원들이 가꾸어지고 있습니다. 함께 땀 흘리며 꽃밭을 만들고 채소를 심다 보면 서먹서먹했던 이웃들이 자연스레 한가족이 됩니다.
음, 바쁜 일상 속이지만 그래도 아이와 함께 나와서 어, 꽃을 심고 또 바라보고 하면서 마음이 위로가 되고 치료가 되는 것 같아요.
오늘은 게릴라 정원 정비를 위해 가드너들이 함께 모였습니다. 소방서 옆 공터의 정원을 꾸미기 위해서입니다. 잡초를 뽑고 땅을 일구어 꽃을 심고 직접 만든 바람개비까지 꽂으니 순식간에 작은 꽃밭이 만들어집니다.
시민들이 이 지역에 이제 정주의식을 못, 음, 느끼지 못하고 이제 자꾸 이주해가고 떠나가는 이제 비율이 높아졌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땅에 정을 붙이고 행복하게 살자라는 취지로 시작을 하게 됐고.
백년정원은 다양한 계층이 함께 소통하고 건전한 여가 활동의 공간으로 또는 어린아이들의 자연학습 공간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백년정원은 앞으로 무료 결혼식이나 야외 캠핑장 등 다양한 주민 참여 공간으로도 활용될 계획입니다. 시민들의 힘으로 만들어가는 백년정원, 친환경 도시 환경 개선과 시민들의 건전한 여가 활동에 좋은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. 국민리포트 홍희정입니다.